안녕하십니까. 25년 오춘봉입니다. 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하면 곧반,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구라뻥 일도 없는 25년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또 하루가 밝았죠. 2019년 5월 29일, 예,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아침, 예, 7시 반 이짝저짝의 오춘봉은 여기 태평 네거리 윤엄등, 예, 윤엄등 왕창 세일 삽니다. 예, 중고 매장 가게 앞에 서 있습니다. 예, 지금 여러 가지 현시국이 이 중고 가게들이 넘쳐나고 있어요. 지금 이게 제가 중고 매장 앞인데, 이건 식당 테이블이죠. 이렇게 식당 보면 그 삼겹살집이나 동네에 고깃집 감이 있는 테이블, 예, 그 테이블이 밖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근데 거의 밖에 내놓으니까 방치 수준이에요. 방치 수준. <laughs> 그러니까 이런 저렴하게 해도 안 가져간다는 얘기죠. 이게 거의 방치 수준인데 식당 테이블을 시작으로 많은 집기들이 그대로 그냥 노출되어 있어요. 그대로. 예, 소파, 뭐 가구, 뭐 침대류부터 해서, 예, 침대, 흑침대는 없네요. 예, 그냥 일반 침대지 흑침대는 없습니다. <laughs> 예, 흑침대 형님 흑침대가 있는지 봤더니 없습니다. 없고, 가구류 이렇게 쫙 쌓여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다 그냥 밖에 이대로 내놨네, 이대로. 예, 뭐 소파니 뭐니 오래된 채 좀 이렇게 많이 방치되어 있네요. 참 이런 농들은 그냥 거의 버려도 될 정도로 허름한데 그냥 여기다 써놨네요. 예. 하여튼 또 오늘 하루 시작 우리 뽕스패밀리와 함께, 예, 우리 뽕수작대 걸고 있는 그대로 모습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수선, 나도나 의상실 같은 가게인 것 같네요. 이름이 나도 수선, 나도나 의상실. 좀 세트, 이종 세트 느낌입니다. 수선하고 의상실. 예, 나도 옷수선, 나도 옷수선. 예, 같은 가게네, 같은 가게. 예, 하나로 이렇게 가게를 터서 쓰고 있으시네요. 이렇게 수선하고 옷수선 그리고 의상실. 참 요즘 이런 간판 되게 정스러운데, 의상실, 나도나 의상실. 예, 이렇게 요 그대로 모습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예, 걸으면서 함께 하도록 할게요. 예, 여기, 예, 옆에 있는 그 중고 가게가 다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까지. 예, 여기도 다 이렇게 여러 가지 집기류 이런 게, 예, 이런 거 옛날에 그 홈쇼핑 보면 이런 거 많이 나왔죠. 뭐 다이어트 관련 자전거 실내에서 쓰는 거. 지금은 여기에 중고가 돼서 이렇게 멀쩡히 서 있네요. 이런 것도 이제 세발 자전거. 아, 세발 요거구나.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무는 거 없는 게 없네요. 아이고, 이건 뭐 의자가 이런 의자가 다 있어. 예, 이거 의자 봐봐. 예, 아가 의자인데, 와, 이렇게, 예, 이렇게 작아요, 의자가. 완전 애기 의자, 애기 의자. 예, 토마스 프렌드. 아이고, 참 아직 쩡쩡한데 언젠가는 좋은 주인 만나서 잘 사용하기 바란다. 예, 토마스와 프렌드 아주 귀여운 의자를 잠깐 봤네요. 예.
여기 이런 가격도 안 돼요. 원가세 오늘의 신상품 세탁기 15만원, 침대 매트 11만원, 예, 원가세 오늘 신상품 냉장고 13만원부터 소파 6만원부터 양문 냉장고 16만원부터, 예, 친절하게 금액 안내까지 이렇게 다 돼 있네요. 예, 자, 뭐 이것저것 없는 게 없네요. 예. 여기 간판도 특히 윤엄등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예, 없는 게 없습니다. 예. 참 만물상이네. 중고가게가 뭐 세탁소, 냉장고, 예, 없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예, 그날 그날 가격 안내도 이렇게 돼 있네요. 침대 매트는 6만원, 의자는 만원. 예, 가격 안내도 친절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윤엄등 중고 매장을 이렇게 보고 그대로 가면서 우리 뽕스패밀리랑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건축 리모델링 다이 가구, 예, 건축 사무실에 이 자리도 전에는 썬팅 가게부터 해가지고 뭐 안 한 게 없어요. 안 한 게 없는데 지금은 이제 인테리어 사무실이 있네요. 또 여기 2층도 전에는 그 <clears throat> 하여간 여기 2층에 막 그 알죠? 동네 보면 그 이발소 뺑뺑이, 예, 뺑뺑이가 막 빨리 돌면서 2층에 이발소였어요. 그러니까 머리를 깎는 이발소가 아니라 좀 어떻게 보면은 퇴폐 이발소라고 해야 되나? 그런 이발소가 있었는데 지금은, 예, 이렇게 철거 뭐 사무실 이렇게 들어와서 있네요. 동네 보면 꼭 그런 거 있죠. 좀 이렇게 이발소가 있어야 될 곳에 있지 않고 지하라든지 아니면 2층, 3층에 이상한 위치에 애매한 위치에 있는, 예, 그런 이발소 있으면 그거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머리 깎고 이런 데보다 좀 퇴폐 이발소 이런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저 자리가 예전에 이발소였습니다. 예. 근데 지금 사무실에 있네요. 여기 간판 현수막 공장 그린월드, 예, 간판 현수막 공장이 위치하고 있네요. 이렇게 현수막, 간판, 뭐 실사 출력, 글자 커팅, 아크릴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사무실인가 봅니다. 예. 바로 옆에는 배관자재 종합상사, 보일러, 온수기, 난방부속, 수도부속. 예, 동네 보면 이제 뭐 이걸 뭐라 하지? 철물점이랑 안 하고 뭐라고 하는데, 예, 제가 그 정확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철물점이 아니라 이런 거를 하는 거를 뭐라고 하는데, 예, 그 지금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네요. 이렇게. 예. 참 없는 게 없네. 여기 보면은. 아이고, 뭐 산업용품들이죠. 이런 거 하고 뭐, 예, 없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이런 걸 뭐라고 하는데 제가 깜빡이네. 이게 철물점이 아니라 옆에 자전거 할인 매장인데, 여기 태평동에서 유명한 자전거 할인 매장 바이크 포이오, 예, 자전거 할인 매장. 정말 대형 매장이에요. 여기 자전거 매장이. 아, 요즘은 그 제가 지난 영상에 그 삼천리 자전거 있죠. 삼천리 자전거 이런 데도 있지만 이렇게 완전 전문 매장, 예, 완전 스포츠샵, 자전거 전문 매장들이 이렇게 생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동네에 보면 예전에 뭐 삼천리 자전거 이런 어르신들이 이렇게 대리점을 하거나 이랬죠. 지금 이렇게 완전 전문 매장, 자전거를 각 종류별로 또 옵션, 이런 옵션별로 또 용품, 예, 이런 용품 다 이렇게 한 곳에 하는 이런 매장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아침에 10시부터 저녁 8시까지네.
예, 이런 거 뭐 두건이니 마스크니, 예, 아이고 여기 할아버지는 오춘봉처럼 예, 털이 많네요. <laughs> 저같이 털 많은 사람 쓰는 건가? 예, 요 안에 참 큰 매장에 없는 게 없이 이렇게 자전거 대리점인가 봅니다. 스포츠라고 대리점. 예, 이렇게 요런 자전거 티셔츠 있죠. 이렇게 쫙 달라붙는 거. 예, 이런 티셔츠. 뭐 용품이니 자전거니 없는 게 없네요. 예, 이렇게 바이크 포유 스코어트 매장, 자전거 할인 매장. 예, 이렇게 태평동 사거리에서 태평시장 쪽으로 방면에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바로 옆에는 여기 주유소예요. 주유소. 여기 태평동에 정말 유명한 주유소 태평 셀프 오일뱅크인데 여기 주유소가 이쪽 동네에서 제일 싸기로 유명합니다. 여기는. 예, 지금도 예, 실시간 가격을 볼게 보면 웬만한 곳보다 10원, 20원, 30원, 40원, 50원까지 싼 거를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예, 휘발유 1,525원, 경유 1,354원. 오늘의 시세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딜 가나 여기 태평 셀프 주유소는 정말 저렴하게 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예. 요 금액을 예, 지금 실시간 시세니까 1,525원, 1,354원. 다른 곳보다 아마 좀 저렴할 거예요. 그러기로 또 유명한 곳이고, 예. 여기는 바로 주유소를 건너 여우진 보세의류, 예, 동네 보세 옷가게죠. 예. 여기도 사실은 지금 옷가게인데 자리가 이전에는 뭐 무슨 커피 도매 사무실 뭐 이런 사무실들 많이 했는데 지금은 옷가게가 돼가지고 이렇게 보세 옷가게, 엄마 패션이죠, 엄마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엄마 패션. <laughs> 예, 조금 엄마스럽게도 DP 돼놨네요. 예. 참 옷의 어떤 디자인의 기준 있는 고추목이 전문가라 잘 모르지만 그냥 딱 봐도 이거는 좀 엄마 옷 느낌인데 조금 이거는 좀 젊은 취향인데 이런 정도는 알겠어요. 예, 근데 여기는 예, 엄마들 옷, 아, 신발하고 이런 모자 뭐 이런 게 좀 약간 엄마 티가죠. 이렇게 한 뭐 50대 이짝저짝, 예, 이 정도 엄마들, 아, 뭐 60대 초반 이런 엄마들. 예, 참 화려하긴 화려하지만 뭔가 엄마 티한 화려함, 예, 이렇게 화려한, 와, 이 칼라가 이렇게 화려하네. 핑크부터 해서, 오, 핑크는 이건 우리 아로아로가 좋아하는, 미래삼촌 막내가 좋아하는 칼라인데 잘 어울리겠다, 이 핑크, 엄마 핑크 이런 거. <laughs> 예, 원색으로 색깔이 화려합니다. 예, 참 이렇게 여우진 보세 옷가게, 예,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바로 옆에는 예, 국내 결혼정보 어울림, 결혼정보 사무실인가 보다. 예, 결혼정보. 그건 뭐 이런 데 또 처음 보네요. 국내 결혼정보. 이제 국내 결혼정보라고 써있고, 사실은 그 뭐야 베트남이라든지 이런데 그 결혼을 하는 사무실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이렇게. 예, 하여간 결혼정보 사무실을 처음 보네요.
예, 바로 옆에 대전 부동산 그리기. 예, 부동산을 보면 그날그날 시세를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볼까요? 예, 보증금 상가는 1,000만 원에 80만 원. 예, 그리고 권리금 700. 그리고 상가주택 매매 3억 9천. 이렇게 그대로, 예, 상가건 매매 40억, 40억짜리도 있네요. 와, 엄청 비쌉니다. <laughs> 20억. 이 동네 비싸네요. 예. <laughs> 상상도 할 수 없는 금액이 이 부동산 앞에 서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가 태평시장 입구 앞에 있는, 예, 페리카나 치킨 태평 2점이에요. 태평 2점. 예, 여기가 오춘봉이 얘기했던 오춘봉이 단골집 페리카나 2호점이에요. 여기. 예, since 1982년. 여기 오춘봉하고 우리 뽕스 패밀리 중에 우리 티오빠하고 여기를 얼마나 많이 간지 몰라요. 여기 지금 사장님하고 사모님 하시다가 지금은 사모님이 계시고, 예, 사장님은 어떤 이유로 안 계신지 자세하게 모르겠어요. 사모님하고 원래 그 배달하는 삼촌이 있거든요. 오춘봉 지난 영상에, 예, 페리카나 2호점, 예, 고수, 자영업 고수를 만나다에 나온 페리카나 2호점이 이 매장이에요. 여기 전에 그 지금은 TV를 하고 있지 않지만 신동엽의 있다 없다 아시죠? 예, 신동엽의 있다 없다라고 예전 프로그램입니다. 거기에 요 사장님이 나오셔서 180도 온도의 튀김의 정의, 예, 180도로 왜 튀겨야 되고 겉바속촉의 원조라고 할 수 있어요. 대한민국 치킨집이 많이 있지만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원조 가게로 오춘봉은, 예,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요 사장님께서 180도 온도로, 예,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그 튀김을 만드는 원조고, 여기에 배달하시는 배송하시는 삼촌이 계세요. 여기 배송을 치킨 배달을 1, 2년 한 게 아니고요. 제가 얼굴 뵌 것만 해도 지금도 하고 계시니까 정확치 않습니다. 지금도 하고 계시니까 배달하는 삼촌이 한 20년 넘었어요. 예, 치킨집 한 군데서 20년 이상 한다는 건 어마무시한 겁니다. 그리고 그 정도 배달했으면요, 어딜 가나 다 알아요. 예, 배달 가면 어디든 다 압니다. 알고 받는 사람도 행복하고요, 주는 사람도 행복한 순간이에요. 이 대한민국 오춘봉도 1인 자영업을 하고 있지만 다른 일본 문화를 좀 이렇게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일부 문화 보면 직원들이 50년, 60년씩 근무하고요. 대를 이어, 아니, 오너가 아니라 직원으로서 오너, 대를 이어서 근무하기도 하고, 뭐 형님이 30년 하시면 동생이 또 20년 하고, 이런 문화들이 조금 있어요. 근데 대한민국은 이렇게 오래 일하는 직원분들이 이런 치킨집에서 있을까? 오춘봉에 장담할 수는 없지만 대한민국의 페리카나 치킨 2호점 이 가게 한 곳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20년이 넘었다니까요, 배달을. 얼마나 사장님 사모님께서 성심을 다해서 그 직원분께, 함께하는 가족분께 가족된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 불가능할 거라 생각됩니다. 때로는 계산기를 찍어서 시급이 중요하고 뭐 얼마를 팔아서 얼마를 남고 얼마를 벌어야 뭐를 하고 다 중요합니다. 오춘봉도 그것 때문에 1인 경영을 하고 있고 하루 쉬지 않고 일하고 있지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자면 더 높은 클래스는 그 계산기보다 마음이 중요하지 않을까. 예, 그냥 여기 제가 존경하는 매장인데 요 사장님 사모님 이 운영 방식처럼 직원을 먼저 생각하고 직원을 아끼는 그 마음이 먼저여야 되지 않을까. 오춘봉은 혼자 1인 자영업을 하고 앞으로 같이가 함께 하게 될 우리 멋있는 또 함께 할 수 있는 친구를 만나게 아직 만나지 못했는데 10년 차 하고 있지만 혼자 운영하고 있어요. 10년 동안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친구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아침 시간에 페리카나 2호점 앞에서 오춘봉이 예전 추억 있는 그대로의 모습, 여기서 제가 한 티오빠하고도 한 20년 전 이짝저짝, 예, 20대 한 20살 이짝저짝 때 정말 많이 왔고, 그때부터 그러니까 26년이 넘었네요. 25년 이짝저짝 매장을 하고 있는 페리카나 치킨집 앞에서 예, 오춘봉이 마무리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여기는 예, 페리카나 치킨이 맞지만 태평 예, 2호점입니다. 정말 맛있는 곳이에요. 대전에 계신 분 있으면 예, 페리카나 태평 2호점 꼭 요거는 직접 와서 드시면 추천해드리고, 아니면 바로 포장해 바로 드시면 끝내줍니다. 예, 여기까지 25년 오춘봉이었습니다. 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하면 곧반. 이따 저녁 9시 이짝저짝 라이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